네.
예, 이철우 경북도지사입니다.
네.
전대미문의 초대형 산불로 인해 국민 여러분들께 심려를 끼쳐드려서 매우 미안하게 생각합니다. 이번 산불은 기후변화로 인해서 상상도 못한 태풍을 동반한 그런 산불이었습니다. 그전에는 동해안 산불이 평균 속도가 5.2km에서 역대 가장 빠른 산불로 진화되었는데 이번은 그보다 훨씬 빠른 시간당 8.2km, 그 초속 17m 바람이 불면은 태풍으로 보는데 27.6m 바람이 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형 태풍을 동반한 산불이었기 때문에 4시간 전에 동해안까지 다 가는, 그래서 40km 이상을 4시간 이내에 다 확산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건 대비를 할 수 없는 그런 정도의 산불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산불이 났는데 영덕에 정박 중이던 바다에 정박 중 배가 12척이나 탔습니다. 산에 불 났는데 어떻게 바다에 있는 배가 불이 타느냐. 그래서 바람이 불어서 불씨가 날아가서 바다에 있는 불이 났는 겁니다. 그 정도로 감당이 어려운 불이었고, 지난 1월 달에 미국 LA에서 박찬호 선수 집이 불탔다고 해서 많이 뉴스가 되었는데, 그때 산불도 한 20일 이상 진행이 되었는데 그만큼 어려운 산불이 23,000헥타 정도의 피해를 받습니다. 그런데 오늘날까지 우리 지역은 45,000헥타 이상의 산불 영향구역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피해가 지금 이재민들 대책, 그다음에 산불 진화에 정신이 없어서 피해를 추산도 못하고 있습니다만은 대충 추정할 때 주택만 2,500채 이상, 그리고 농업, 가수원, 그다음에 공장, 그 인근, 그 임야 이런 것들은 말할 것도 없고 주변이 초토화되어서 6.25 전쟁보다도 더한 전쟁이 나도 이런 피해가 없다는 주민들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 경상북도에서는 오늘 중에 주불은 진화한다고 생각하고 최대한 노력하고 있습니다. 주불이 진화되고 난 다음에 초고속 산불에 대해서 초고속 회복, 복원할 수 있는 대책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경상북도 힘만으로 되지 않기 때문에 전 국민들의 성원과 지원이 있어야 됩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이제 이상기후에 대한 산불 대책은 현재 대책을 완전히 바꿔야 됩니다. 산불이 굉장히 건조한 데다가 고온에다가 강풍이 불면은 감당이 안 됩니다. 현대 헬기 수준으로서는 어렵기 때문에 미국이나 선진국에 사는 수송기 정도의 물대포를 쏘아야 되고, 그리고 밤에 진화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는 밤에 장비가 없습니다. 밤에는 오직 사람의 손으로만 진화를 하는데 그 수준 가지고는 우리나라 산림이 과거보다 많이 우거졌기 때문에 감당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야간 산불 진화 시스템, 그 다음에 산불 대피에 대한 새로운 매뉴얼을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들은 이러한 대책을 중앙정부에 요청을 하고, 지금부터는 피해 지역에 대한 복구에 대해서 대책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에 이재민, 집이 불탄 분들을 어떻게 빠르게 가정으로 모시는 정책인데, 대부분 농사에 짓는 분들이 농사철이 되었기 때문에 자기 농업이 전용할 수 있는 집 인근으로 가서 생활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임시주택을 마련하는데도 한 달 이상 시간이 걸립니다. 그래서 한 달 동안에 바로 집 옆에서 생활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을 마련하는데 최대한 노력을 하겠습니다. 이것은 경북도의 실력 가지고는 어렵기 때문에 중앙정부에서 코로나 때 집을 준비한 그 수준이 있습니다. 에어돔을 만들어서 생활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을 전국적으로 저들도 수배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중앙정부 차원에서 이 지원을 해주면은 임시주택을 마련한 한 달 동안은 집 옆에 가서 공동 생활하면서 농업에 전념을 할 수 있도록 하는 일상회복을 하고, 그 임시주택을 마련하고 난 다음에 자기가 평생 살 수 있는 집을 마련하는데, 울진 산불의 예를 들어보면은 산불 성금이라든지 정부 지원하든지 재구호 기금을 주는데 개별한테 주니까 대부분 집을 못 짓습니다. 개별 통장에 들어가니까 집 짓는데 굉장히 애로사항이 많습니다. 지금 대부분 동네들이 75가구, 30가구, 20가구 이렇게 전 마을이 다 불탔는데 이 마을을 전화위복의 계기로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 정부 차원에서 집으로 지원해주는, 돈으로 지원해주면 집을 없어집니다. 그래서 집으로 지원해주는 마을 전체를 새롭게 꾸며서 여기는 불난 지역이지만 200년 후에 300년 후에 갔을 때 새로운 마을이 생겼다. 우리 마을은 300년 전에 불이 다 탔지만 이렇게 문화적으로 유산으로 남아왔다 하는 그런 역사에 남는 정말로 전화위복의 계기를 만들도록 제도를 중앙정부에서 바꿔주기를 건의드립니다. 왜냐하면은 지금은 개별한테 돈을 지원하기 때가 있는데 울진 산불에서 볼 때는 개별한테 주니까 돈이 거의 다 사라지고 또 연세 많은 분들이 많기 때문에 집을 안 지으려고 합니다. 그렇다면은 지금도 시골 지역에서 소멸이 되고 있는데 집까지 없어지면 더 소멸됩니다. 그래서 차제의 새로운 제도로 마을을 새롭게 형성하는 완전히 관광단지로 만들 수 있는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또 산업 분야, 산업 공장도 많이 불에 탔고 농업도 많이 망가졌습니다. 그래서 이 분야에 대해서는 저리 장기 자금을 빌려주는 이런 제도들을 많이 마련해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그에 대해서는 저들이 꼼꼼한 대책을 마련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또한 지금 가보면은 이재민들이 갑자기 나와서 반팔 입고 있는 분들도 있고 슬리퍼 끌고 나오신 분들도 있고 이래서 생활이 말이 아닙니다. 이 생활이 더 가면은 그 불만이 쏟아질 것 같은데, 그래서 저들이 많은 지원을 받아서 국민들이 지원해주는 옷도 지원해드리고 하지만 많이 부족합니다. 그래서 경상북도에서는 경북도 의회와 상의해서 긴급 재난지원금 피해 지역에 있는 분들이 5개 시군인데 27만 명쯤 됩니다. 27만 명에 대해서 30만 원씩 긴급 재난지원금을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런 지원을 하기 위해서 의회에서 의장님도 오시고 의원님들도 많이 오셨는데 같이 공감을 하고 있고, 다음 월요일 날 임시회의를 열어서 원포인트 회의를 열어서 결정해서 바로 지원할 수 있도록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가 뭐니 뭐니 해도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일이 가장 중요한 일입니다. 그중에 생명 지키는 게 가장 중요한 일인데, 이러한 초고속 산불이 나니까 생명 지키는 일에 있어서 매우 부족했다는 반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산불 대책의 전반적인 점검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도에서도 이런 대책을 마련해서 우리나라 전체에 확산되는 계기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 서서 다시 한번 국민 여러분들께 매우 미안한 마음을 갖고 있고, 또 국민들께서 너무나 많이 도와주셔서 자원봉사자, 또 성금, 또 물품 지원 이런 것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아직도 공동체가 살아있다는 것을 느끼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이상입니다.
네, 다음은 질의답변 의장님과 군수님 그리고 관련 실국장님들은 같이 질의답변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질의하실 분 손 들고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동의한다고 이야기하세요.
네, YTN 이윤재 기자님.
지원금은 그러면 뭐 피해 대상이
관내에 계시는 분들은 모두 다 대상으로 합니다. 왜냐하면은 관내에 지금 30만 원을 많지는 않지만은 우선 지급을 해서 경제를 돌아가도록 하고, 피해 주민들은 옷이라도 사 입도록 하는데, 울진 산불 때 보니까 그거는 피해가 적었기 때문에 충분한 성금이 됐는데, 이번에는 그보다 피해가 5배, 6배 성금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추가로 질의하실 분?
합니다. 하는데 울진 산불의 경우에는 보니까 법에 외에 성금을 많이 지원해 주니까 성토록 최선한 노력에 다하겠습니다.
네, 추가로 질의. 네,
안전한 곳으로 대피하라. 이거 굉장히 애매한 대피 명령 문자인데, 그러나 지금 도에서는 과하게 한다고 했는데 이렇게 빠른 태풍급 바람이 부는 건 예상을 못했습니다. 몇 분 내에 대피해라. 이걸 과학적으로 검토를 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추가.
순찰 때 이런 개념으로 해서 그 이장이나 이제 그 소속 직원들이 이제 선제적으로 이제 대피를 하는 게 있었고, 근데 지금은 뭐.
전혀 없었는데 안동 산불로 넘어가면서 25일 날 산불은 초대형 초고속 산불이, 그래서 이번에 이와 같은 이상기후에 대한 매뉴얼을 새롭게 만들어야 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명령을 7시에 대피 명령을 내리고 안동 의성 자체에는 이미 2,000명이 대피하고 있었습니다. 마을 순찰대고. 그다음 속에는 1,000명을 대피 준비를 하고 있었다가 이게 지금 한 8km 이상 날아가는 시속 그 불 속에서 2시간.